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 구독해주세요. 그 비캐드님이 진짜 비캐드는 아니죠? <laughs> 이미 거절했는데 막 아니죠? 아니라고 생각하고 다 거절하겠습니다. 어?
크크크크크 난 이미 있지롱치.
아닐 거야. 뭐? <laughs> 잠깐만. 저 진짜로? 아, 나 다 손절했어. <laughs> 야, 내가 어떻게 알아, 닉네임. 아, 진짜? 모동님이랑 진짜 하고 싶어. <laughs> 어머, 깜짝이야. 이러면 갑자기 앞으로 확 튀어나오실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워. 페팽님 소중한 구독!
만세. 에렌디라 채널에서 딸기님의 9개월 기념일을 알리세요.
에랭이가 독점 구독. 어? 독점 구독은 뭐야? 독점 야. <laughs> 감사합니다.
이응.
<laughs> 정신이 없어가지고.
술병 났어요. 이제 과음하면 며칠씩 앓아눕는 나이가 되어버렸. 조용히 있겠습니다.
멍청이 술병 났대. 얼마나 마신 거야? 돼지같이. <laughs> 얼마나 먹은 거야?
안 자는 중인데 나긋나긋해서 잠이 몰려온다.
사랑 너무나 많이 사랑하지, 널 너무나 많이 그런지 그대로 인해 기다림을 알고 있다고. <laughs> 아니, 너무 졸리 나긋나긋하다잖아요. <laughs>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은 저한테 아, 에렌님은 세쿠시가 아니다, 귀엽다, 귀여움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결론적으로 항상 나오는 리믹스들을 보면은 저는 세쿠시한 게 너무나도 맞거든요? <laughs> 결론적으로 나오는 영상들을 보면은, 리믹스를 보면은 세쿠시함 그 자체예요. 아시죠? 아, 진짜 여러분들 노래 모르시네. <laughs> 노래 진짜 정말 모르시네. 건전하다는 게 뭔가요? 건전하다는 건 똑같아요. 똑같아. 뭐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이제 성교육의 기본적인 것들이 뭐 단순히 관계에만 얽혀 있는 게 아니라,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라, 관계를 하기 전에 우리가 챙겨야 할 것, 조심해야 할 것, 그리고 여성은 한 달에 한 번 마법을 한다는 건 그게 왜 이루어지는지, 임신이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생기는 건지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있는 게 성교육이지, 단순히 뭐 야한 걸 알려주기 위해서 있는 게 성교육이 아니에요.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속박! 속박! <laughs> 플래시 뭐야?
적을 처.
아, 따가워. 까비. 나 머리 진짜 긴 거 하나 더 찾았다. 그 유튜브에 있는 옷 입고 있는 사진인데, 오, 이거 보니까 머리 길이 제대로 티난다. You are, you are, you are, you are. 이거. 머리 진짜 길죠? <laughs> 맞아요. 여러분들은 친구라기보다 약간 노예에 가깝죠. <laughs>
아, 바스티온을 왜 들어요?
야, 너 그 노래 트니까 갑자기 망하는 것 같아.
요즘 바스티온 개 태물이던데.
이거 뭐지? 갑자기 아무것도 안 맞는 것 같은데 뭐지? 으악! 이 쓰레기 같은 부분 뭐야? <laughs> 아니. <laughs> 야, 진짜 안 맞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앞에 나가 있는겨?
그거 하니까 갑자기.
아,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야, 너무 브금이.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안 돼. 와, 메르시 완전 free deal, free heal 가는 거 봐, 프리 힐. 안 돼! <laughs> 아, 진짜, 이 브금 뭐야? 오리탕에 들어가는 그 초록색 몸에 나쁜 거 있잖아. 뭐지? 미나리인가? 그런 거 생각보다 싫어하는 사람 많아. 나도 미나리 싫어하거든. 아, 내가 싫어해서 그런가? 나는 미나리 몸에 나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그거 진짜 해보고 싶은 것 중 하나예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스카이님! 저도요. 진짜 5일 만에 뵈어요. <laughs> 독서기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엄마야, 잘못 눌렀다. 에베베. 코행님 소중한 구독, 에랭이가 뚝. 유니클로를 갔어요. 유니클로를 갔는데 거기에 막 캐릭터 상품 같은 게 있는 거야. 그래서 캐릭터들, 만화 캐릭터들 막 파는 그런 상품이 있었는데 <laughs> 원피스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어? 뭐야 원피스? 이러면서 봤는데 하필이면은 <laughs> 에이스가 <laughs> 죽기 직전에 이렇게 <laughs> 뭔지 알지? 죽기 직전에 그 루피 껴안으면서 <laughs> 어떤 장면인지 알지? 하필이면은 그렇게 많은 장면 중에 그 장면이 두 개가 <laughs> 전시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러면서 <laughs> 난 이건 볼 수 없어 이러면 돌아서서 갔어. <laughs> 아니 세상에 누가 그런 장면을 사서 입는다고.
키가 작은 스트리머분들이여, 작아서 뒤를 받고 계십니까? 그런 스트리머분들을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모두 거인이 되어보자. 거인의 키성장 프로젝트. 무려 190이 넘는 저 자기 개발하는 드스만 믿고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자기 전에 우유를 충분히 마시십시오.
우유 먹는다고 키 안 큰다 그랬거든요.
두 번째, 계단 3층 정도를 오르락내리락 5번 하십시오.
계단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 키 1도 안 크거든요.
세 번째, 하루에 점프 30번 하십시오. 네 번째, 사실 다 앞에 과정 필요 없습니다.
점프는 클 수 있어. 아.
그냥 저처럼 선천적으로 크게 태어난
<laughs> 헐, 재수없어.
여행 잘 갔다 오셨나요?
<laughs> 헐, 재수없어.
물결표 벌써 4개월째입니다.
아.
도움이 필요한 것 같.
으악! 안 돼! <laughs> 저 대머리 자식. 안 들었어요. 뭔데? 짠, 기냐. 시켜줘, 그럼. 치즈들 명예 방어건. 이게 뭐야?
이왕 와서 쓰는 거예요, 이 딸기 새끼들.
<laughs> 이게 뭐야?
아, 진짜.
됐다! 포용하는 채소는? 우와, 곰은 어떻게 사과를 먹을까요? 베어 먹죠. 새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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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배네. 딸기 새끼, 새코시, 새코시.
뭔 노래야?
에랭이가 슈버 맛이다. 명령하지마 딸기 새끼야.
<laughs> 퇴보하라고?
저도 야한 거 좋아해요. <laughs> 나도 야한 거 좋아한다고 다 아는 나이란 말이야.
퇴보해?
에랭이는 그런 거 잘 모르겠고 원래부터 그런 말 할 줄 몰라가지고. <laughs>
딸기 새끼야, 변태 새끼야.
에랭이는 그런 격한 말 사용해본 적 없고.
요즘에 퇴보가 유행이에요?
돼지 새끼야! 미안한데. 에랭이는
요만큼.
깜짝이야.
요만큼.
에랭이는 그냥 도망쳐! 스킬이 없어! 아, 와드 좀 해줘! 와드가 필요해! 왜 아무도 없냐? <laughs> 와드가 없어! 얌얌얌얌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샥샥샥샥. 야, 우리 어떡하면 좋아? 안 돼! <laughs> 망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해요. <laughs> 발음이 너무 어려운데요? 안녕하세요. 소중한 구독 감사합니다. 에렝이가 굉장히 가보고 싶기 때문에 언제 끝나 구독!
끝나지 않는 구독 타임 15개월째.
<laughs> 아니, 나는 집이 좋아. 그냥 굳이 나가고 싶지 않아.
저도 자택근무하는데 문제는 집에서 일하니 계속 딴짓해요. 잘려야 정신 차릴 듯.
<laughs> 그거는 진짜 안 나가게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좋은 구경.
안녕하세요.
지금은 되려나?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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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납자학.
호이. 됐다. 그죠? 똑같았죠? 호이. 아닌데? 호이, 호이, 호이. 된 것 같아. <laughs>
전 에랭님이 부러운 게 다른 사람들이 자기가 말하는 걸 즐거워해주는 게 부러워요.
안 돼, 기각.
전 왜 입만 열면 갑분싸일까요? 우.
아니야, 갑분싸 아니야. 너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분명 있을 거야. 약간 성향이 안 맞을 뿐이지 절대로 그런 게 아니에요. 쟤 힐 밴이었는데 못 죽였나 보다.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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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살려줘! 아, 오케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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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입니다.
근무 스케줄이 꼬여서 방금 퇴근하고 방에 왔는데 5시간 뒤에 출근해야 되네요. 유 고생했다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고생했어, 돼지야. 에휴, 근데 돼지한테 고생했다니까 좀 그런데? <laughs> 돼지야, 고생했어.
10만원 도네가 바뀌었으니 쓰담쓰담 구걸 좀 하겠습니다.
금방 지나가 할머니 되게. 진짜 후라님이 저한테 선물 주셨거든요. 이제 비행기 타고 온 저 쿠션이 있어. 글리치 맞나? 이름이? 글리치 맞나요? 트위치 캐릭터 알아요? 트위치 요렇게 생긴 캐릭터? 얘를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 이렇게 생긴 애가 있는데 보라색. 이거 쿠션인데 이거 보내주셨거든. 그래서 내가 캠방 하면은 꼭 자랑해야지? 이러고 옆에 뒀는데 문제는 캠방을 안 해. <laughs> 문제는 캠방을 언제 할지 모르겠어. <laughs> 제발 나 좀 버리지 마. 아, 나쁜 놈들. 와, 쓰레기 같은 놈들. 아니. 하셔도 괜찮아요.
오늘도 나를 반성해봅시다. 왜 돈도 못 버는 고딩놈이 트위치에 돈을 왜 이리 많이 썼는가?
아시겠죠? 그것은 에렌이가 너무 좋으니까. 어쩔 수가 없으니까. <laughs>